중동, 사하라와 함께 지구에서 가장 덥고 건조한 지역인 미국 데스밸리 국립공원에 홍수가 났습니다. 통계학적으로는 천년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한 홍수인데요. 지구 기후변화를 정말 실감합니다. 중동 오만과 아랍에미리트도 대홍수가 발생해서 여기가 사막인가 의아할 정도인데요. 확실히 지구가 예전과 다르다는 걸 실증합니다. 때마침 여름휴가를 맞아서 관광객 천 명 이상이 데스밸리 마을에 있었는데 도로가 끊기고 고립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이곳에는 삼백칠십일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는데 연강수량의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의 비가 며칠 사이에 내린 거죠. 중동 오만도 그렇고 비가 거의 오지 않는 지역이니 배수시설이니 이런 게 잘 갖춰질 리 없죠. 데스밸리는 오월에서 구월까지 평균 기온이 오십 도 이상을 보이는 더운 곳인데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이곳의 기후가 바뀔 수도 있겠네요. 지형을 보니 오만과 좀 유사합니다. 험준한 산들이 있어 정체전선이 형성되고 나무가 없어서 집중호우가 그대로 속도를 내면서 평지로 내려오는 거죠. 거기다 강이 없으니 홍수가 제멋대로 물줄기를 형성해 마을을 덮치게 되는 거죠. 배수시설이 있는 서울 강남도 속수무책인데 여기야 물바다가 되는 거죠. 한국도 이번 폭우로 사망 열세 명, 실종 여섯 명의 인명피해를 냈는데 이제 지구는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데스밸리는 사람이 적지만 세계의 대도시들은 집중호우에 견딜 수 있는 배수시설을 갖는 것이 필수적이겠지요. 우리나라에는 다음 주에 다시 큰 비가 예고돼 있어 이재민과 피해 발생이 예상됩니다. 정부가 좀 더 경각심을 갖고 사전 대비로 피해를 최소화해야 하겠죠. 이상입니다.